안녕하세요. 데이븐입니다. 8월 11일, 한 8일 전에 영상을 찍고, 오랜만에 또 시장 영상을 찍는데, 라이브는 계속 일주일에 한 5회, 6회 정도 라이브는 계속 했었고, 시장을 안 찍었던 이유는 제가 계속 라이브 때 설명드렸는데, 바뀐 게 없다. 11일 날 영상 시장 찍은 거 보라. 거기서 크게 달라지는 거 없다 해서 영상을 안 찍고 있다 했는데, 예상했던 시나리오가 하락에 대한 게 두 가지고, 마지막에 굳이 만들자 그러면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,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8월 11일 날 첫 번째 올려드렸던 이런 diagonal 형태로 지금 웨지를 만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하락을 하지 않겠나라고 예상을 한다라고 했고, 그때가 8월 11일이 요때였어요. 요때 보시면 그때 RSI가 15분봉 기준으로 3 하단을 띄우면서 조금 내려가려고 폼을 잡고 있긴 한데 고점을 너무 살짝 올렸다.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가도 이상한 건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그리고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고 한 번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가 이쪽이 좋은 숏자리가 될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일단 예상한 대로 웨지형이 역시나 이탈을 했네요. 무조건 웨지를 맞는다 해서 하락으로 이탈하는 건 아니지만, 반대 방향 이탈하는 건 아니지만 확률상 그 웨지 반대 방향으로 이탈 확률이 높죠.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계속 하락에 대한 걸 메인 시나리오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었는데, 거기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게 이 하단에 대한 노란색, 이 하단에 대한 트렌드 라인이었습니다. 하단에 대한 트렌드 라인이었고, 빠지는 척하면서 다시 올리고 계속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해서 마지막에도 이런 또 엔딩을 하나 만들어 줘가지고 이건 되게 좋은 숏자리였던 것 같긴 했는데, 요 제일 꼭대기에서 여기선 저는 숏을 못 탔었어요. 그죠? 여기서는 탔었는데 여기서도 탔었고, 여기서는 못 탔던 게 올라가는 파동이 이게 세 가지로 올라갔었어요. 그래서 엔딩이라 제 단톡방에는 이게 엔딩이기 때문에 여기가 꼭대기 수 있다. 하지만 난 한 번 더 좀 일단 안전하게 좀 기다려 보겠다 해서 저는 못 탔었고, 두 번째 내려갔을 때 여기서 플랫으로 올라가니까 요때 여기서 1.618까지 올라가면 여기가 되게 좋은 숏자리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숏을 잘 탔죠. 여기서는 플랫으로 딱 이쁘게 잘 올라가서 여기서는 정확하게 자기 숏자리를 잘 들어갔었고, 여기서 숏 잡았던 거는 일단 웨지를 이탈했기 때문에 웨지를 이탈하고 다시 올라가는 척하다 실패하고 내려갔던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밑에까지 숏까지에 대한 거는 다시 더 이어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하방 트렌드 라인을 끝났다 해서 이게 크게 봤을 때는 A, B, C의 웨지로 생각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ending diagonal일 수도 있는 거죠. 이렇게 ending diagonal 같은 게 나온 상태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좀 강하게 떨어질 확률이 높고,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여기서 이 정도만 돼도 나쁘지 않은 조정이었다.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. 열어놓은 상태여서 못해도 제가 여기 숏 잡으면서 얘기했던 게 못해도 최소치로 얘기한 게 그래도 1대1은 가지 않겠습니까? 못해도 한 1대1 근사치는 가지 않겠냐. 그렇다면 내려온 게 5가지였고 내려온 게 이런 식으로 5가지였죠. 이렇게 5가지였으면 여기서도 못해도 이런 비슷한 게 나오지 않겠냐. 그래서 높이로 봤을 때는 한 1대1 정도, 1대1 정도인 여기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된다. 그리고 여기서 1대1 정도에서 886, 1대1 요 사이에서 요 채널, 이 채널, 그래도 채널 하단 쪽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지 않겠냐라고 얘기했고, 타점을 이쪽이라 생각해서 여기 조정할 때 여기서 좀 익절을 좀 했었고요. 그죠? 여기서 숏 잡았던 거. 라이브 할 때 이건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서 좀 익절을 했었고, 그리고 25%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여기가 886 거의 딱 찍은 자리였어요. 보시면 줌을 좀 당겨서 보시면 내려온 게 ABC라고 했을 때 하락에 대한 게 이게 ABC인지 아직 컨펌 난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ABC일 것 같은 경우에는 큰 하락을 할 거고, 그게 아니라 318 같은 경우는 다시 ABC 조정했다가 다시 한 번 더 상승, 고점 넘기는 상승 두 가지로 나뉘는 거겠지만, 내려온 건 어떻게 됐든 공동 숏 구간이다 해서 숏 위주 매매를 하자 했었고, 그리고 난 뒤에 여기 886까지 갈 수 있는 자리를 열려 있는데, 이 886을 살짝 요 근처에 왔다가 이렇게 갔었는데, 이 정도면 ABC라 해도 이상하지 않은 길이다. 이상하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서 할 말은 없지만 파동 관점상 이게 4파 같고, 4파 같고 한 파동 더 떨어지지 않겠냐. 그래서 저는 보통 3파동에 1, 2, 3파, 3파동 익절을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익절을 좀 많이 했던 거고, 그리고 여기서 숏을 제가 또 불타기를 했죠. 여기 내려올 때 여기 숏을 또 잡았었습니다. 여기서는 이때 숏을 잡았었고, 내려올 때 여기서 스위칭을 했어요. 저 이거 보시면 이제 1대1 정도면 여기서는 ABC일 수도 있다 생각했어요. 빨간색 ABC일 수도 있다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역피보를 꺼가지고 여기가 1, 2, 3, 4, 5파동으로 끝날 수 있는 되게 좋은 자리다. 그러면 세 가지 조정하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최소한 ABC로 떨어지든가 3파로 떨어지든가 어떻게 됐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올 때는 되게 좋은 공동 숏 구간을 줄 거다. 여기는 롱이 조금 유리할 것 같지 않냐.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게 만약에 크게 ABC일 수도 있지만 ABC라 해도 올라가야 되고요. 고점 넘기는 무빙이 나와야 되고, 그게 아니라 다섯 가지 움직임으로 이렇게 내려왔다 하더라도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세 가지 조정하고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공동 롱 구간이었다. 그래서 여기는 되게 좋은 자리지 않겠냐 해서 이게 4파처럼 잘 올라가, ABC 4파가 잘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저점을 깰 때 이렇게 <clears throat> 역피보를 꺼가지고 이 정도 자리에서는 롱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지 않겠냐 해서 요 잡았던 숏은 전체 익절을 여기서 전체 익절을 하고 여기서 롱 스위칭을 했어요. 여기서 여기까지 롱 스위칭을 했다가 여기서 2 넘어가는 지점 여기 손절 여기다가 손절 접어놓고 내려오게 채널 받고 저항 받을 때 그냥 일단 제 손절가까지 왔기 때문에 저는 손절을 했고요. 손절했고, 왜냐면 왜 손절했냐면 2를 넘어가는 순간 5파 길어져요. 이 웨지처럼 이렇게 diagonal처럼 <clears throat> diagonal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1파가 가장 긴 게, diagonal의 주둥이가 좁아질 때는 1파가 가장 긴 게 보편적이고요. 그 다음 3파, 그 다음에 5파처럼 5파가 가장 짧게 나와야 되는데, 여기에서 제가 손절을 2쪽 넘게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좀 여기 2를 넘기자마자 손절을 잡아놨던 이유가 2를 넘어가면 이 5파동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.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. 왜? 이 채널을 부숴버리는 순간 크게 쏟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단톡방에 손절을 하면서 여기 조심해라고, 반등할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반대로 이 채널이 깨지는 순간 엄청난 하락이 생길 수 있다. 조심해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하고 한 10분인가 20분 뒤에 비비다가 확 떨어졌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 엄청 떨어졌더라고요. 여기 진짜 이런 식으로 떨어졌더라고요. 손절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봤는데, 물론 손절 이게 떨어질 줄 알고 추격 당하기도 애매했었어요. 보시면 엄청난 과매도 구간이었어요. 1시간 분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과매도 구간이었어요. 떨어지기 전부터도 여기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너무 과매도 구간이라 1시간까지도 이렇게 과매도 구간이라 여기에서 이 채널을 깰 때 트랩으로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있었기 때문에 추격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. 저는. 그래서 빠질 때 그냥 관망하고 눈으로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또 한 방에 그냥 완전 확 쏟아버리더라고요. 역시 이런 자리는 좀 위험한 자리이긴 합니다. 그죠? 이렇게 깨졌을 때. 그러니까 지금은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했던 ABC도 아니고요. 1, 2, 3, 4, 5도 아니에요. 그 얘기는 요게 제가 깨지기 전에 요때 얘기, 아침에 제가 여기 단톡방에 알려드렸던 게, 여기 만약에 요 저점을 여기를 깬다 그러면 이거는 1, 2, 1, 2, 3로 바뀔 거다. 그러면 저점을 깰 확률이 생긴다. 저점을 깰 확률이 생긴다. 그럼 여기서 막 혹시나 길어진다 그러면 이게 1, 2, 3, 8로 바뀔 수 있다. 그럼 4를 만들고 5를 만들 거다. 앞에 1, 2가 있기 때문에 1, 2, 3, 4, 5로 또 한 번 더 하락을 할 거다. 조심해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아, EBG 학원인 건지 진짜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저도 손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까 잡았던 숏은, 요 잡았던 숏은 다 팔고 롱으로 스위칭했다가 아까 이만큼 손절 나왔습니다. 좀 비중을 많이 실어가지고 1, 2, 3, 4, 5든 또는 여기 ABC가 됐든 되게 좋은 공동 농구한테 되기 때문에 쏟지 않는다면 요만큼 먹을 수 있는 되게 좋은 자리에 싶어서 이번에 좀 많이 들어갔는데 좀 손절을 크게 났습니다. 저도. 아주 이렇게 오늘 대응을 했고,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게 1, 2, 3, 4, 5로 바뀌고 1, 2, 3, 4, 5 하락을 크게 할 거예요. 그 얘기는 못해도 여기서 나오는 시나리오를 봤을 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아마 떨어지지 않겠나 싶어요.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또 길이는 대충 이렇게 보고, 이건 디테일한 건 뭐 라이브 할 때 오셔서 알려드릴게요. 이게 첫 파동이 너무 길게 떨어졌어요. 지금 첫 파동 자체가 지금 너무 길게 떨어지고 있죠. 벌써 0으로 지났어요. 4를 만들고 5를 만들면 아마 지금 이게 4, 5일 수도 있어요. 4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4 같은 4가 4처럼 나오긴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파란색 5가 나오고 있는 중일 수도 있고, 그렇게 된다면 흰색 4를 찾고 흰색 5를 찾을 거고요. 아니야 그러면 파란색 4를 찾고 한 번 더 나올 거고요. 그거는 올라가는 거 보고 길이 계산하면 답이 나올 것 같고, 어떻게 됐든 시작 파동이 너무 길게 나왔어요. 이 플랫으로 보기에는 너무 길어요. 너무 길기 때문에 이 플랫일 확률보다는 아무래도 올라가는 게 세 가지로 올라간다 그러면 한 번 더 떨어질 확률을 또 보셔야 되고, 길게 떨어진다 그러면 한 번에 3, 3파로 바뀐다 그러면 여기에서 저점을 내리는 이런 4, 5가 나와서 한 14.5K 정도까지 빠질 수 있고, 그게 아니라 그 diagonal로 빠진다 그래도 좀 짧으면 15.5K 정도까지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아니고 만약에 5가 흰색 5가 나오고 조정을 좀 깊게 하고 난 뒤에 다시 5, 3, 5로 빠져서 5, 3, 5다. 그리고 여기를 지킨다. 여기를 만약에 지키는 5, 3, 5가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를 열어줄 수 있어요. 여기 318 시나리오에서 알려드렸었죠. 8월 11일 알려드렸던 상승 관점에 대해서는 여기서 올라가고 난 뒤 내려온다 그랬을 때 무조건 저점을 깨는 게 아니라 여기를 지키는지 한번 보세요. 여기 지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무조건 하락밖에 없다 이렇게 하기는 어렵고, 내려가는 그림을 봐야 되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흰색 5파가 나오고 난 뒤에 조정 3파가 어떤 식으로 깊게 올라가지 않으면, 너무 낮게 올라가면 아마 저점을 깰 확률이 높을 겁니다. 왜냐면 여기를 간섭하기 때문에 저점을 깰 확률이 높아질 거예요. 요거 지나가면서 이렇게 위아래 다 갈릴 것 같은데, 일단 4랑 5를 찾고 난 뒤에 큰 4 같은 게 나오고 난 뒤에는 5가 나올 겁니다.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. 그리고 난 뒤에 되게 좋은 롱자리 줄 겁니다. 공동 롱자리일 거예요. 고점 넘기는 거는 힘들 것 같고, 올라갔다 다시 떨어져서 다시 올라가든 아니면 더 길게 떨어지든, 여기는 다시 공동 숏자리가 들어가질 겁니다. 저희는 이렇게 4, 5를 찾아서 롱을 치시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숏을 치시는 게 선물하시는 데 좋을 것 같고, 현물하시는 분들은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털고 나오시는 게 안전할 겁니다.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네요.